오늘은 신천지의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의 해석에 대한 모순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, 재림의 때가 앞으로 훗날에 이를 것이다. 그러나 너희가 그 인자의 날, 즉 재림의 날을 하루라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신천지는 흔히 저 구절을 예수님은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고 알지 못하게 재림하신다라는 자기들의 주장을 합리화하는데 이용하고 사용합니다. 자, 봐라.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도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인자의 날 하루도 보지 못한다라고 나와 있지 않냐. 그러니 예수님은 보이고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모습으로 재림한다라는 주장은 틀렸고, 우리 신천지가 주장하는 예수님은 보이지 않고 알 수 없는 모습으로 재림하는 것이 맞지 않냐라고 주장하는 것이죠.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의 내용이 과연 신천지가 주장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알 수 없고 시각적으로 볼 수 없는 모습으로 오신다라는 뜻인지 아니면 그 반대의 뜻인지 우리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. 주님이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을 말한 이유는 바로 그 뒷구절 이십삼 절입니다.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이십삼 절, 많은 사람들이 재림한 예수가 저곳에 와 있다, 아니면 이곳에 와 있다 하며 재림한 예수가 지상의 어느 한 장소에 와서 있다고 미혹할 것이다. 그러나 너희는 그 거짓된 말을 따르면 안 된다. 그 이유는 이십이 절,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여도 볼 수 없기 때문이다. 이렇게 설명되어집니다. 이처럼 이십이 절을 말하게 된 이유가 저렇게 이십삼 절을 제자들에게 교훈하여 이곳에 혹은 이 단체에 예수님이 재림하여 와 계신다, 저곳에 혹은 저 단체에 예수님이 재림하여 와 계신다라는 사람들의 미혹을 제자들이 따르지 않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십삼 절의 그 교훈의 내용에 맞추어 이십이 절을 해석하면 이십이 절의 정확한 뜻을 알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십이 절은 이십삼 절의 지상에서 이곳에 예수님이 재림하여 와 있다, 혹은 저 단체와 저곳에 예수님이 재림하여 와 있다, 혹은 골방에 그리스도가 와 있다라는 사람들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해야 하는 그 해답으로서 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.
그렇다면 과연 왜 사람들의 그 미혹을 따르지 말아야 하나 그 질문에 맞추어 이십이 절을 해석한다면 이러합니다. 이십이 절, 이 지상에서 인자가 재림하여 어떤 장소나 어느 단체에 와서 머물러 있는 모습을 혹은 인자가 재림하여 지상에 와서 머물러 있는 날을 너희가 보고자 할 것인데 단 하루라도 너희가 볼 수 없으리라 혹은 볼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십이 절에서 설명한 내용처럼 예수님이 지상의 어느 곳이나 지상의 어느 단체에 재림하여 와 있는 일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상의 어느 곳이나 혹은 어느 단체에 재림하여 와 있는 날 자체가 없으니 너희가 지상에서 인자가 지상에 재림하여 와 있는 모습을 하루라도 보고 싶어 할 만큼 관심을 가져도 그 하루도 못 본다. 그러니 헛된 꿈 깨라 한 것이고 그 이유로 이십삼 절에서 사람들의 이곳에 이 단체에 인자가 재림하여 와 있다 혹은 저곳에 저 단체에 인자가 재림하여 와 있다라고 하는 그 미혹조차에도 너희는 넘어가지 말아라고 한 것입니다. 왜냐하면 인자의 재림은 이십사 절 어느 마을이나 어떤 동네나 어떤 지상의 한 곳에 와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번개가 이쪽에서 번쩍하여 이쪽 한편에만 비추지 않고 저쪽 저편까지 비추듯이 인자의 재림도 지상의 어느 한 곳, 한 단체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지구상 전체에 한꺼번에 임하고 나타나는 일이니 어떤 장소나 어떤 동네나 어떤 나라의 지상에 인자가 재림하여 와 있는 모습을 너희가 볼 수 없다. 그러니 어디 재림하여 왔다고 미혹을 받아 찾아다니지 말라는 뜻입니다. 이십사 절을 이렇게 해석한 이유는 이십사 절도 역시 왜 지상의 어느 장소에 어떤 단체에 인자가 재림하여 와 있다라는 미혹을 받아 따라다니면 안 되는가라는 이십삼 절의 교훈의 해답을 주는 구절이기 때문입니다. 이십이 절이나 이십사 절은 모두 이십삼 절의 교훈의 해답을 주는 내용으로서 이십이 절은 지상에 재림하여 내려와 있는 일 자체가 없다라는 해답을 주었고 이십사 절은 재림이 어느 한쪽 혹은 어느 한 단체에 나타나는 일이 아닌 지구상 전체에 나타나는 사건이라는 해답을 주었습니다. 그러니 어느 곳에 예수님이 재림하여 와 있다라는 미혹을 따라다닐 필요가 없는 것이죠.
신천지는 이십사 절의 인자의 재림은 번개가 비추는 것과 같다라는 비유의 해석을 예수님의 영으로 순식간에 재림한다라는 시간적인 속도의 내용으로 해석합니다. 그러나 그것은 엉터리입니다. 그 이유는 그 비유는 시간적인 속도의 기준이 아닌 지구상 전체 모든 곳에서 재림은 나타난다라는 공간적인 기준이기 때문입니다. 그 이유는 번개가 이 편에서 번쩍하여 이 편에서만 비추어지지 않고 저편이라는 다른 장소에도 비추어진다라는 장소적인 확대가 번개라는 비유의 주 목적의 내용이기 때문이죠. 뿐만 아니라 번개는 사람들의 지상의 어느 한쪽과 어느 단체에 재림하여 왔다라는, 즉 좁은 장소와 좁은 공간에서만 재림이 일어났다라는 미혹의 내용의 모순을 드러내기 위한 비유의 목적도 있기 때문입니다. 이때껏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의 해석을 살펴보았습니다. 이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지상의 어느 한 장소나 아예 지상 자체에 재림하여 머물러 있는 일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지상에 인자가 재림하여 와서 머물러 있는 모습이나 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없으니 예수님이 어디 재림하였으니 와보라라는 미혹을 받을 필요가 없는 것이고, 또 인자의 재림은 지상의 어느 한쪽이나 어느 단체에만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지구상 전체에 일어나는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사건이니 지금 어디에 재림하여 왔는가 굳이 찾아다닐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지상이 아닌 공중에 지구상 전체가 알 수 있게 재림하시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신천지 교리의 모순을 짚어본다면 일단 신천지는 자기들 단체에만 예수님이 재림하여 와 있다라는 이십삼 절에 등장하는 미혹자들과 같은 주장을 하므로 그들은 이십삼 절에 등장하는 미혹자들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그들은 엉터리이고 미혹자들입니다. 신천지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십삼 절로 금하신 예수님의 명령을 어기고 미혹당한 사람들이고요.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이십이 절의 뜻은 신천지의 주장처럼 예수님의 눈에 안 보이는 모습으로 사람들이 알 수 없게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을 사람들이 보지 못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다만 예수님이 지상에 재림하여 지상에 머물러 있는 일 자체가 없으니 지상에 머물러 있는 상태의 예수님을 너희가 볼 수 없다라는 뜻이므로 이 구절을 예수님 재림 그 자체를 시각적으로 볼 수 없다라고 확대 해석하는 것은 엉터리가 되는 것입니다. 반대로 예수님은 지상이 아닌 공중에 지구상 전체에 재림하심으로 모든 지구상 사람들이 시각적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사이다 신천지 교리 비판 계시록 일 장 B편을 참고하십시오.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은 보이지 않게 사람들이 알 수 없게 재림한다라는 신천지의 주장은 엉터리가 되는 것입니다.